길에서 어떤 사람이 지갑을 떨어뜨렸습니다.
저기 지갑이 떨어졌네요.
당신이 주워서 돌려줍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녀가 가고 나서 당신의 뇌에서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전전두엽 피질에서 칸트가 말을 합니다.
내가 지갑을 돌려준 건 그게 당연한 의무라서 그런 거야. 그게 다야.
그러자 편도체에서 제레미 벤담이 말합니다.
아니지. 내가 지갑을 돌려준 건 그렇게 함으로써 그 사람도 기쁘고 나도 기쁘기 때문이야.
이렇게 칸트와 제레미 벤담은 우리 뇌 속에서 함께 살며 우리가 도덕적 행동을 할 때마다 대화를 합니다. 이것은 실제 우리 뇌와 마음의 작동 방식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의무도 다하고 모두 행복해지는 결과에 만족을 하게 되죠. 그런데 두 철학자가 화해할 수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 당신은 기관사입니다. 브레이크가 고장난 당신의 열차는 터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터널 안에는 공사 중인 인부 5명이 갇혀 있습니다. 다행히 당신은 선로를 바꿀 수 있지만 그곳에도 인부 1명이 있습니다. 이때 당신의 뇌 속에서 두 철학자는 충돌합니다. 먼저 벤담이
선로를 바꿔. 5명을 살리기 위해 한 명의 희생은 어쩔 수 없어.
전전두엽 피질에서 칸트가 소리칩니다.
한 명의 목숨을 5명을 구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면 안 돼.
이때 당신의 자아는 답답합니다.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당신의 자아는 어떤 판단을 하게 될까요? 긴박한 상황에서는 보통 벤담이 이깁니다. 편도체의 반응이 전전두엽의 반응보다 빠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열차의 방향을 바꾸죠. 하지만 전전두엽의 칸트가 깨어나면 죄책감과 후회를 만들어냅니다.
내가 방금 뭘 한 거야?
즉, 긴박한 순간엔 벤담이 결정하고 평생 칸트가 괴롭힙니다. 그런데 만약 충분히 생각할 시간이 있다면 칸트의 목소리가 커집니다. 2000년대 초에 하버드 대학교의 조슈아 그린 교수는 브레이크가 고장난 열차가 터널을 향해 폭주하고 있는 똑같은 상황에서 당신이 기관사가 아닌 다리 위에 서 있는 상황을 가정했습니다. 당신의 옆에는 뚱뚱한 사람이 서 있습니다. 당신이 그 사람을 밀어 열차를 멈추고 5명을 구하는 시나리오죠. 실험 결과 당신이 기관사였을 때와 거꾸로 된 결과가 나왔습니다. 단지 10%의 사람만이 뚱뚱한 사람을 밀치는 선택을 한 겁니다. 그들조차 머리로는 벤담의 계산이 옳다고 생각하면서도 실제로는 선택을 망설였다고 합니다.
인간의 뇌는 이렇게 두 철학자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습니다. 이 두 철학자의 갈등은 18세기 후반인 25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칸트는 매일 같은 시간에 산책을 해서 마을 사람들이 그를 보고 시계를 맞췄을 정도로 규칙과 원칙을 철저히 지킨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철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칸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결과가 좋든 나쁘든 상관없이 왜 그 행동을 했는가, 즉 동기가 중요했습니다. 이렇게 칸트에게 동기가 도덕 판단의 핵심이라면 진실을 말하는 것은 그 동기를 시험하는 가장 중요한 행동입니다. 1799년에 칸트는 한 논문에서 살인마가 너 친구 어디 있어? 라고 물어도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칸트에게 있어 진실을 말하는 것은 절대적 의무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진실을 말한 후 발생한 결과는 나의 책임이 아니다. 나는 도덕 법칙을 따랐고 그 결과는 타인의 행위에 따른 것이다.
이 부분은 칸트 철학에서 가장 논란이 많은 지점이지만 칸트가 공감을 도덕 판단의 기준으로 인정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이런 맥락에서 칸트는 만약 당신이 지갑을 돌려준 이유가 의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이러면 나도 기분 좋고 저 사람도 나를 좋게 보겠지 라는 생각이었다면 그건 도덕이 아니라 계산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칸트와 정반대의 위치에 있던 제레미 벤담의 주장은 달랐습니다.
선이란 복잡하게 동기를 따질 필요 없다. 결과적으로 많은 사람이 행복하면 그것이 선이다.
칸트가 인간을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대해야 한다는 의무론을 주장했다면 벤담에게 인간은 공리주의, 즉 사회적 이익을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벤담은 심지어 자신의 육체마저도 죽은 뒤에 사회적 교육과 상징적으로 활용되기를 원하며 전시하길 원했습니다. 그는 유언을 통해 자신의 유해를 보존하고 의자에 앉힌 형태로 전시해달라고 요청했죠. 실제로 벤담의 유해는 영국 UCL 대학의 의자에 앉힌 형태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회의가 열릴 때마다 벤담이 참석했다는 상징적 의미로 그의 유해를 회의실에 앉히는 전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철학자는 물리적 거리 등으로 인해 동시대에서 직접 마주한 적이 없었지만 그들의 사상적 대립은 인간의 뇌 속에서 250년 동안 끊임없이 충돌하면서 공존하고 있습니다. 칸트의 동기 중심의 윤리와 벤담의 결과 중심의 윤리는 현대사회의 체제를 이해하는 데도 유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칸트의 철학은 공산주의적 이상과 닮아 있습니다. 물론 칸트가 공산주의자라는 뜻은 아닙니다. 원칙과 평등, 동기를 중시하는 태도가 공산주의의 사상적 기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 반면 벤담의 철학은 실용을 중시하는 자본주의와 많이 닮았죠.
그리고 이 두 가치가 현대사회에서 충돌하고 있는 점도 마치 우리의 뇌 속에서 칸트와 벤담이 끊임없이 대화하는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다양한 심리학 실험에 따르면 우리는 착한 일을 했을 때 여전히 칸트의 의무주의와 벤담의 공리주의 사이에서 자신의 행동을 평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칸트의 의무론과 벤담의 공리주의가 서구 윤리사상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것은 사실이지만 현대사회의 윤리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관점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타인의 고통에 공감할 때 활성화되는 뇌 영역은 실제로 내가 아플 때와 거의 같다고 합니다. 이것은 도덕이 보편적 원칙이나 계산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누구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에 따라 다르게 작동하고 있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실제로도 현대사회에서 인간은 윤리적 문제에 맞닿았을 때 의무나 다수의 행복보다는 관계 속에서 도덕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냉혹한 이야기일지 모르나 앞서 언급했던 기관사 딜레마를 마주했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고려하는 것도 관계일 것입니다. 이렇게 도덕이 갖는 차별성을 인정하는 것은 복잡한 현대사회의 윤리 문제를 풀어가는 중요한 실마리가 될 수 있습니다. 칸트와 벤담은 옳은가와 모두가 행복한가를 두고 우리의 뇌 속에서 논쟁을 하지만 정작 우리의 몸은 관계에 따른 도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관계가 단지 개인의 감정이나 선택에 머문다면 그것은 새로운 도덕의 기준이 되기 어렵습니다. 불교에서는 도덕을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자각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행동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분리된 개인이 아니라 연결된 존재로서의 철학적 자각, 이 깨달음이 현대윤리의 새로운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선택을 하기보다는 존재의 방식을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엇이 옳은가 또는 무엇이 더 행복한가를 넘어서 인간은 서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이것이 공감을 부르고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삶의 태도로 연결될 것입니다.